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난 영상에서 쉬어도 피곤한 이유는 간이 지쳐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. 오늘은 그 간을 회복시키는 방법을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루틴 세 단계와 간이 좋아하는 음식 다섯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아침엔 단백질을 꼭 섭취하세요. 단백질은 간세포 회복 효소의 원료입니다. 아침에 삶은 달걀 하나, 두부 한 모, 혹은 단백질 쉐이크 한 잔이라도 좋습니다. 공복이 간을 더 지치게 만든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두 번째, 하루 이십 분 걷기와 수분 섭취입니다. 걷기는 간의 해독 효율을 높이고 피로 물질을 빠르게 배출합니다. 그리고 물은 하루에 일 점 오 리터 이상 마셔주세요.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세 번째, 보충 루틴입니다. 간 회복에 도움을 주는 세 가지 영양소를 기억하세요. 밀크시슬은 간세포 재생과 보호에 좋습니다. 타우린은 담즙 분비를 촉진해 피로 물질을 배출시킵니다. 비타민 B군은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시켜 피로감을 줄여줍니다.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. 이제 간이 좋아하는 음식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브로콜리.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대표 채소입니다. 두 번째, 양파. 황성분이 간의 독성 물질을 중화합니다. 세 번째, 아보카도. 간세포를 보호하는 글루타티온이 풍부합니다. 네 번째, 미역과 다시마. 중금속을 배출해 간의 부담을 덜어줍니다. 다섯 번째, 강황. 커큐민 성분이 간의 염증을 줄여줍니다. 이 다섯 가지 음식은 매일 조금씩이라도 식단에 넣는 게 좋습니다. 지금까지 정리해볼까요? 아침 단백질, 걷기와 물, 밀크시슬 타우린, 비타민 B군, 브로콜리, 양파, 아보카도, 미역, 강황. 이것이 바로 간 피로 회복을 위한 완성 루틴입니다. 피로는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첫 번째 구조 신호입니다. 오늘부터는 야식을 줄이고 단백질로 하루를 시작하고 이 다섯 가지 음식을 챙겨보세요. 간이 웃을 수 있는 하루를 만드는 것, 그게 진짜 피로회복의 시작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피로가 진짜로 풀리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